시장에 가면 첫 번째 순서로 바로 이곳 양양 전통시장을 찾았는데요.
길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잘 따라오란 말이에요.
천혜의 자연을 자랑하는 양양. 덕분에 양양 전통시장은 풍성한 농수산물을 내놓으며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현재 67개의 점포가 상시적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매월 4와 9가 들어간 날에는 5일장이 열리기 때문에 장터가 더욱 북적북적해집니다.
왜 나오신 거예요? 뭐 살라고? 장 보러?
그냥 뭐 구경하러 나왔지 뭐.
아, 그치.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보는 재미가 있고.
그래, 그래. 응.
장마다 나와서 이제 맛있는 생선, 금방 나온 거, 싱싱한 거 그런 거 먹는 거지 뭐.
아, 어, 어, 어.
계절마다 골목마다 제철 음식들이 줄을 잇는데요. 요즘은 뭐가 잘 팔릴까요?
뭐가 지금 제일 도루묵.
도루묵. 예. 예.
이 도루묵 이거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잖아요.
그렇죠. 찌개도 맛있고 조림도 맛있고 뭐 이렇게.
오. 아, 맛있겠다.
예.
얘 여기 알 잔뜩 뺐나 보다, 여기.
전부 다 알 들은 것밖에 없습니다.
아, 지금 알 들은 거밖에 없어요?
예.
왜요?
아, 지금 철이 그래요.
지금 철이어서?
알아서. 예, 예.
입에서 알이 톡톡 터지는 게 아주 별미죠. 이번에는 건어물 가게를 찾았습니다. 명태 새끼인 노가리가 쌓여 있는데요.
아?
요거 노가리 여기.
너무 맛있지 않아? 이거 노가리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는데 어떻게 맛있는 걸 제가 어떻게 할까요?
그치, 그치, 그치.
먹기 좋게 손질해서 구워 먹어야 제맛이죠.
아, 뭐가.
어때? 맛있지?
근데 달짝지근하다.
조미 노가리잖아.
아. <laughs>
반건조는 조미를 해야지 아니면 비린내가 나. 그 비린내 나지 말라고.
아, 그래요?
어. 조미 노가리. <laughs>
너무 당황해서 조미료가 들어가잖아.
조미 노가리.
아, 어머니 되게 솔직하시네요.
반건조. 정말, 정말.
어머니 그러면은 요 노가리는 어디서 온 노가리예요?
아, 요거는 러시아에서 와가지고 우리나라는 명태가 안 잡혀.
아,
우리나라 명태가 안 잡히기 때문에 러시아에서 와가지고 국내 가공을 해.
옛날엔 있었어요?
옛날에는 개도 물고 다녔대.
아, 그게 많아서?
많아서. 근데 이제는 명태가 아예 잡히질 않아.
예.
아예 씨가 말랐잖아.
그럼 어머님은 옛날에 명태 우리나라에서 잡힐 때부터 하셨었던 거예요?
그건 아니고 한 20년 됐어 그냥 노가리 한지는.
아, 20년 정도? <laughs> 다 틀려.
그때는 아니고.
물어볼 때마다 다 틀려. <laughs> 아, 그렇구나. 한 20년 되셨어요, 그러면?
<laughs> 한 20년 돼. 노가리 깐지가.
<laughs>
<laughs> 노가리 깐지가 한 20년 됐어.
그치, 그치. 틀린 말은 아니에요.
노가리 깐다는 말이 나쁜 말은 아니야.
그럼요, 그럼요.
거짓말도 아니야.
그쵸?
뭔지 알아? 이 명태가 새끼를 많이 난대. 그래서 말 많은 사람 보고 노가리 깐다 그런대.
아. 아, 새끼를 많이 나니까, 그러니까 많다라는 뜻이 약간 그렇게.
말 많은 사람 보고 노가리 깐다고.
아.
그 말도 막 쓸데없는 말 많이 하는 사람들.
아, 노가리 들어.
나 같은 사람.
왜, 어머니? 오늘 엄청 재밌는데요, 저는.
<laughs> 그치?
노가리가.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나는 방송의 달인이야.
<laughs> 방송의 달인이야.
하나도 안 떨려, 진짜로.
아, 그러니까. 아, 네, 너무 따뜻해요.
등허리 따뜻하지? <laughs> 그냥 계속 앉아있자, 그냥 끝날 때까지.
<laughs>
가지 마.
그러고 싶어요, 저도.
나랑 노가리 까고 놀자, 그냥.
<laughs>
<laughs> 어?
아, 웃겨.
유쾌한 상인들 덕분에 추운 날씨에도 웃음이 떠나질 않죠.